안녕하세요 모배러 여러분, CM스카입니다. 모베러분들의 멋있는 플레이를 볼 수 있는 배그박스. 오늘은 어떤 분들이 등장할까요? 배그박스 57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는 모배러 24K 비비님입니다. 마지막 한 squad 남은 상황에서 DBS로 모든 적을 잡아내셨는데요. 함께 감상해보시죠.
쭉부터 하자. Nice. 하나 더 있어. 왼쪽에 하나 더 있어. Nice. 조용 조용 조용. 오케이. 오케이. 피 빨고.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
4위는 유튜브를 운영 중이신 HWAGON Gaming님입니다. 차에 있는 3쿼드를 깔끔하게 잡아내셨는데요. 함께 시청해보시죠. 3위는 틱톡으로 운영 중이신 RVM 웨이백님입니다. 깔끔한 리드 샷과 4배율 연사를 보여주셨는데요. 함께 감상해보시죠. 2위는 모배러 NBG 리아님입니다. 푸시해온 squad를 완벽하게 잡아내셨는데요. 함께 시청해보시죠.
나이스.
1위는 유튜브를 운영 중이신 새빨간 거친말님입니다. 혼자 한 squad와 교전 상황에서 침착하게 적들을 잡아내셨는데요. 함께 감상해보시죠.
나는 스네키다. 조심하세요.
어디야?
두명 여기 잡았어, 1층.
또 어딨어?
하면 이제 2명 남았어.
네, 이렇게 배그박스 57화 5위부터 1위까지 알아봤는데요. 많은 모베러분들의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자신의 채널을 홍보하고 싶거나 자신의 멋있는 플레이를 자랑하고 싶다면 멋있는 장면들을 촬영하여 지금 나오고 있는 메일 주소로 제보해주세요. 모배러 하이라이트 배그박스 많은 관심과 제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CM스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